오늘 점심은 뭐 드셨나요? 혹시 짜장면 드신 분 계신가요? 지금이야 전화 한 통. 아니, 스마트폰 몇 번 두드리면 십 분 만에 현관 앞까지 배달 오는 게 짜장면이죠. 오늘 밥하기 귀찮은데 짜장면이나 시켜 먹자. 참 흔하고 만만한 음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까까머리 중학생, 단발머리 여고생이던 사십 년, 오십 년 전. 그때도 이 짜장면이 이렇게 만만한 음식이었나요? 그 시절 짜장면 한 그릇 가격이 얼마였는지 기억하십니까? 백오십 원? 이백 원? 아니면 오백 원? 지금 돈으로 치면 얼마 안 되지만 그땐 그 돈이 왜 그리 귀했는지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 딱 하루. 내 생일이거나 아니면 졸업식이라는 큰 행사가 있어야만 비로소 구경할 수 있었던 꿈의 음식 짜장면. 오늘은 그 짭짤하고 고소했던 냄새를 따라 천구백칠십 년대 어느 겨울날의 졸업식장으로 여러분을 모셔갈까 합니다. 손수건 하나 준비하시고 영숙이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보시죠. 졸업식 이야기하기 전에 그 시절 학교 다니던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칠십 년대 겨울은 왜 그렇게 춥고 길었는지 모릅니다. 교실 난로에 당번이 조개탄을 피워도 창가 자리에 앉은 친구들은 손발이 꽁꽁 얼어터졌죠. 도시락 못 사온 친구들은 점심시간마다 수도가로 물배 채우러 가곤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육성회비나 기성회비 기억하시나요? 졸업식 다가오면 선생님이 칠판 한 구석에 이름 적어놓고 호명하셨잖아요. 김철수, 박영희. 너네 내일까지 돈 안 가져오면 졸업장 못 준다. 어린 마음에 그게 얼마나 무섭고 창피했는지. 집에 가서 어머니한테 엄마, 돈 안 내면 졸업 못한대 하고 울고불고 매달렸던 기억 다들 있으시죠? 우리 부모님들 쌀독은 비었어도 자식 졸업장은 쥐어주려고 옆집 순이 엄마한테, 윗집 철순애한테 아쉬운 소리 해가며 쌈짓돈 빌려오셨습니다. 그렇게 우리 손에 쥐어진 졸업장. 종이 한 장이지만 거기엔 부모님의 피땀 눈물이 배어있다는 걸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졸업식 날이 밝았습니다. 학교 앞은 아침부터 시끌벅적했죠. 빛나는 졸업장을 타신 언니께 꽃다발을 한아름 선사합니다. 노래 가사에는 꽃다발을 한아름 준다는데 솔직히 말해봅시다.
그 시절 진짜 생화 꽃다발 받아보신 분 계신가요? 아마 거의 없으실 겁니다. 쌀 살 돈도 없는데 꽃이 웬 말입니까? 대신 우리에겐 종이꽃이 있었습니다. 기억나시죠? 졸업식 전날 밤 누나나 언니가 색색깔 습자지랑 철사 가지고 밤새 꼬물꼬물 만들어주던 그 조화. 가슴에 빨간 종이꽃 하나 달고 있으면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으쓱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잊을 수 없는 풍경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어머니들의 모습입니다. 장롱 깊숙한 곳, 나프탈렌 냄새 배인 한복을 오랜만에 꺼내 입으시고 머리엔 동백기름 바르시고 하얗게 분칠하고 학교에 오셨던 우리 어머니. 평소엔 몸빼 바지에 밭일하시느라 거칠었던 어머니가 그날만큼은 얼마나 고와 보였는지 모릅니다. 지금 앨범 속에 있는 그날의 졸업식 사진 혹시 가지고 계신가요? 검정 교복에 하얀 밀가루 뒤집어 쓴 나, 그리고 그 옆에 뻣뻣하게 서 계신 부모님. 배경에는 축 졸업이라고 쓰인 현수막. 사진 한 방 박는 것도 큰 행사라 눈도 깜빡 못하고 얼어있던 그 표정들이 눈에 선합니다. 사진도 찍었겠다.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가 남았습니다. 아버지의 그 듬직한 한마디. 가자, 짜장면 먹으러. 학교 앞 중국집은 그야말로 인산인해였습니다. 가게 밖까지 줄이 길게 늘어서 있고 안에서는 여기 단무지 더 줘요. 짜장 내시오 하는 고함 소리가 섞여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한참을 덜덜 떨며 기다리다 겨우 들어간 가게. 따뜻한 난로 온기에 얼었던 몸이 녹으면서 코끝을 찌르던 그 냄새. 식초 냄새 섞인 춘장 냄새. 어떻게 그 냄새를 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그때 군만두나 탕수육 같은 거 시켜보셨나요? 어림도 없죠. 우리 메뉴는 무조건 통일이었습니다. 여기 짜장면 보통 넷이요. 가끔 통큰 아버지가 곱빼기 주이소 하면 형제들 사이에서 부러움의 눈빛이 쏟아지곤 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과 둥근 식탁에 합석해서 앉아도 불편한 줄 몰랐습니다. 단무지 하나라도 더 먹겠다고 형이랑 젓가락 싸움하던 그 시절 참 철이 없었죠.
드디어 김이 모락모락 나는 짜장면이 나옵니다. 윤기가 흐르는 검은 소스 위에 채 썬 오이 몇 가닥과 완두콩 몇 알. 그게 왜 그리 영롱해 보였던지요. 나무젓가락 뚝 떼서 양손으로 쓱쓱 비빌 때 나는 그 소리. 꾸덕꾸덕. 입가에 검은 춘장을 잔뜩 묻혀가며 숨도 안 쉬고 면을 빨아들였습니다. 세상에 임금님이 드시는 수라상이 부럽지 않은 맛이었죠. 그런데 여러분, 정신없이 먹다가 문득 고개를 들어보면 앞자리에 앉은 어머니, 아버지는 젓가락을 잘 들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 엄마, 왜 안 드세요? 맛있는데? 철없이 물어보는 막내 아들에게 부모님은 늘 똑같은 대답을 하셨습니다. 어, 아버지는 속이 좀 더부룩하네. 너희들 많이 먹어라. 엄마는 아까 집에서 밥 먹고 나왔어. 어서 먹어. 그러곤 당신 그릇에 있는 면을 뚝 떼어 제 그릇에 얹어주셨습니다. 반찬으로 나온 생양파와 단무지만 아그작 씹어 드시면서 자식들 입에 면발 들어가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며 흐뭇하게 웃으셨던 두 분. 그땐 정말 속이 안 좋으신 줄 알았습니다. 짜장면을 싫어하시는 줄 알았습니다. 나중에 제가 부모가 되고 자식 입에 밥 들어가는 걸 보고서야 알았습니다. 주머니 사정 가벼운 그 시절 자식들 한 젓가락이라도 더 배불리 먹이고 싶으셨던 부모님의 눈물겨운 거짓말이었다는 것을요. 세월이 흘러 강산이 네 번은 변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짜장면 한 그릇쯤, 아니 탕수육에 팔보채까지 돈 걱정 없이 사 먹을 수 있는 어른이 되었습니다. 가끔 옛날 생각이 나서 중국집에 갑니다. 요즘 짜장면 참 잘 나옵니다. 고기도 큼직하고 해물도 들어가고. 그런데 이상하죠? 아무리 비싼 삼선 짜장을 먹어도 그때 그 허름한 중국집에서 졸업식 날 먹던 그 맛이 안 납니다. 아마도 그 맛은 춘장 맛이 아니었나 봅니다. 일 년을 꼬박 기다렸던 간절함. 그리고 당신은 굶어도 자식은 먹이고 싶어 했던 부모님의 사랑. 그 두 가지 양념이 빠져서 그런 건 아닐까요? 오늘따라 입가에 춘장 묻은 아들을 보며 웃으시던 젊은 날의 어머니 아버지가 사무치게 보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졸업식 날은 어떤 풍경이었나요? 짜장면 드시고 나오면서 아, 잘 먹었다 하고 배 두드리던 그날의 기억, 지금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추억이 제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지금까지 영숙씨의 추억티비 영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